같이 하, 해보시죠, 아니면?
그래요?
여기 우리 우리 아야츠노 복순이 저희 이제 이 회사에서 좀 제일 잘 나가는 킬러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복순아! 첫 의뢰야!
멋사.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예, 에, 예, 죄송합니다.
일로 와봐. 야,
예.
아니, 네가 그랬잖아.
악어 털어먹게 너도 같이 할래?
어떻게 털어먹게?
또 못됐다.
악어가 지금 이, 이, 이 동네에서 제일 부자잖아.
이거를 야하다고 하네.
악어 집을 터는 거야.
아니, 니
오!
악어 이사 준비하고 있거든?
판다 어디 갔지?
음.
그때를 노리는 거지. 이사 딱 가는데 어딘지 아- 미리 본 다음에.
음. 그래?
뭐 하지?
악어 지금 이사 가고 있대?
이사 가야지. 이 동네 못 살아.
그래, 그 새끼 털어버리자. 선생님들, 여기 지금 마을이 흉흉해요.
걸리고 이사갈까?
밖에 함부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
예, 조심하세요. 여기 지금 레드 플레이어 다니거든요.
우리 아이돌은 함부로 다니면 안 됩니다.
공격했어요.
어, 지켜주세요.
너무 뜨거웠어요.
아,
느껴져요.
지킬 짬이 안 돼.
와, 멋있다.
지켜줘요.
마스터키 웃음처리 간다.
맛있다?
뭐, 멋있다. 와, 멋있.
멋있다.
와, 나 지켜줄게.
뭐라 저 핑맨 형이 지켜줄 거야. 화이팅!
화이팅!
아,
악을 처단해.
아.
있냐?
저기
근데 저분 왜 벗고 다니세요?
열이 많아서 몸에
공공, 공공 음란죄 아닌가요?
공공음란제요.
네네.
음란하지가 않아요, 몸이. 그래서 아닙니다.
아, 약간, 아, 아, 아,
네네네네. 그런 느낌. 약간 곤약인간.
아, 윤희도 이 신의상 이걸로 할까?
아, 아. 그러면은, 대빅맨이에요?
네네네.
대빅맨? 아, 네네네. 아, 맞다.
그냥
멋사님.
예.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어, 어디를 가야 될지 아직 갈피를 못 잡았는데, 혹시 좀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있으신지.
뭐를요?
못
아, 진로, 아, 진로에
어, 레드 플레이어.
지금, 네네.
대해서 어, 어부가 상당히 유망이 좋거든요.
아, 그리고 추천 장소도 같이 해주실 수 있는지.
장소라 함은 어떤 거를 얘기하시는지. 그러면 혹시 이 마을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아시나요?
아니요.
가장 싫은 사람. 네, 이 사람은 정말 싫다.
음, 진우 씨?
있어?
진우 씨는 근데 돈이 없죠. 자산이 없잖아요.
그러네, 거지네.
음.
돈이 없네.
여기 이 마인크래프트의 수왕가, 어?
이거 큰, 어, 큰 데로 하나 지어야 돼.
어?
좀 집 좀 있고 좀 털어먹고 싶은 사람. 딱 한 명만 알려주시면은 제가 음, 약간 불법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저의 시선을 봐.
가난은 없어?
악어야 사천사백 원.
아, 오케이. 그러면 앞에 있는 사람, 뒤에 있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 어디까지 알려줘야 되지? 안 되겠다. 자, 일로 오세요. 자, 지금부터 있는 일은 우리만의 비밀.
네네. 어? 근데 아까도 제가 들었는데.
예.
네? 말이죠?
예, 예.
그, 저, 아까 그분의 목을 친다는 그 작당 회의를 제가 저희가 들어버렸는데.
네. 아, 음, 사실 저는 그분의 목 따위 관심이 없어요.
네네.
그분의 이제 재산,
저도 사실, 네, 재산이 좀 탐나긴 하네요.
아, 그분의 유산.
그치, 윤희야?
근데 이게 굉장히 나쁜 일이다.
아! 머싸님, 그럼 저희가 그거 한번 의뢰 같이 하, 해보시죠, 아니면?
그렇게나
그래요?
여기 우리, 우리 아야츠노 복숭이 저희 이제 이 회사에서 좀 제일 잘 나가는 킬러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아직
복순아! 첫 의뢰야!
맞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맞아?
<laughs> 아, 저기
<laughs> 해본 적도 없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도둑질 하러 갈 준비 되셨나요?
데스크에, 데스크.
네.
자, 일로 오세요, 그러면. 멋사. 자, 자, 다들 일로 오세요. 자, 들어가세요.
뭐하니?
잠깐만, 잠깐만, 형. 어, 옆으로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자, 들어가세요. 자, 유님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네.
들어가세요. 자, 저 들어갈게요.
네. 아, 이렇게 하는구나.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배 타시고 쉬프트. 엔더 진주 주신 거, 준 거 있죠? 그거 이제 벽에다가 뿌리세요. 됐다. 자, 유인님, 여기 들어가세요.
사용.
서프라이즈! 짜잔!
안녕하시지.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당황스러워서 진짜 어안이 벙벙하네.
짜잔! 집들이 왔지롱!
안녕하세요.
집들이 왔지랑.
집들이 왔지롱!
왔지롱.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집들이 왔지롱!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라고 지금 이런 버그가 있어서 저희가 제보를 하려고 합니다.
손에 든 것들 가지고 나가셨을 때 감당
와.
와.
가능하시겠어요, 두 분?
아, 집 되게 좋다.
아이돌은 그런 거 몰라.
와.
우와, 귀멸의 칼날 집 같다.
와.
우와.
와,
이 선빵 치신 거예요?
멋있다.
우와, 이런 것도 있구나.
사실 유니님이 킬러거든요.
음, 킬러시구나.
악어님의, 악어님의 의뢰를 받고 일로 왔게 됐습니다.
아니요.
오, 대단한데?
아직 누구도 안 죽였는데. <laughs> 이거 막 사고 싶은데.
일단 그 핑맨님, 우리 두 아이돌을 잘 부탁합니다. 전 이만.
뭔 소리지, 이게?
안되겠다. 아이돌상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는 건 지금까지 즐겼던 도둑질의 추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방법은 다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엄, 엄,
음,
준,
음,
음, 음,
찍.
다 전수했습니다.
영, 영.
여러분들은 저 없이도 쾌락을 즐길 수 있는 몸이 돼버렸습니다.
허허, 밤 다 죽었다. 가자, 윤희야.
<laughs> 안되겠다, 일로와. 안되겠다. 한 번 더.
우리 갓난이기 시다씨
안되겠다. 아, 진짜 난 모르겠다.
너무 신데?
자, 진짜 이번 마지막이에요.
라고 하면서 이 사람 착하니까 또 한 번만 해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이제 저 이 마을 떠서 산, 산중에 살 겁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멋사. 선생님 계신가요?
야, 마이크 마이크.
예, 저 찾으셨어요?
선생님 잠깐 모른 척하고 한 십 분만 잠수해 주시면 안 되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하나 또 샀어?
저 이 층 올라가 있을게요.
여러분들, 저는 이번에 같이 못 들어갑니다.
왜요, 왜요?
두 아이돌, 왜냐면 이 진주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 내 것도 구해줘.
어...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언제 왔어?
슈야, 여기 안 돼. 여기 나쁜 거야, 나쁜 거.
어, 언제 왔어요?
나쁜 거야, 나쁜 거야, 이거. 이거 진짜 나쁜 거야.
희나님 같이 굽, 희나님 같이 굽하실래요? 합류하라.
멋사. 자, 제가 이번에 먼저 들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따라 들어오세요.
네. 네.
엥?
머리, 머리 박으셨나요?
여긴 그냥 들어올 수 있는데요?
<laughs>
진짜?
여기는 여기는 그냥 모루가 있네?
빼먹기 좋은 구조.
블럭 설치해서 올라가 보실래요?
호호.
오, 뭐야? 어, 이거 뭐야? 신기, 어.
호호. 오! 오, 귀여워. 야, 여기 대박!
너구리 형!
왜?
이제 내려와!
윤희야, 나가자.
어, 내려왔어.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왔지? 어, 무슨 일이세요?
아,
들어, 네, 돌아가세요. 예.
자, 여러분들 마지막 쾌락을 즐기셨죠?
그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요?
아, 그럼 그냥 이렇게 하자. 너블님!
예.
안녕하세요. 스텔라이브 소속 아이리 칸나입니다.
예, 예.
혹시 눈, 문 좀 열어주실 수 있나요?
아, 용건이 뭐죠?
그 아까 천 코인 받는데 그거 혹시 주실 수 있나요?
네.
문 좀 열어주세요.
천 코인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한테 천 코인이 있어요?
네네. 네네.
아, 예, 들어와서 가져가세요. 되겠네. 못 찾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
이게 되네.
예.